자, 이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 문제는 여러분들이 어려워할 것 같지만은 그렇지 않습니다. 푸는 방법만 알면 굉장히 쉬운 문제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는 어떻게 풀어야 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간직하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X에 대한 항등식이 주어졌습니다. 좌변에도 10차식이 주어져 있고 우변에도 마찬가지로 10차식이 주어져 있네요. 그렇죠. 이랬을 때 문제에서 요구하는 것은 A0, A1부터 A10까지 여기에 들어있는 이 A0부터 A10까지의 합을 우리가 이제 구해보자는 거죠. 그렇죠? 이 상수에 대해서 그 합을 구해보자는 겁니다. 자, 이 문제를 풀 때 우리가 이제 어떤 식으로 할 거냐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차수가 낮다면 좌변 정리하고요. 좌변은 이제 전개를 하고 우변도 정리를 해가지고 동류항끼리, 차수가 같은 항끼리 우리가 계수를 비교하는 그런 계수 비교법에 의해서 A0부터 A10까지 우리가 구해낼 수가 있겠는데, 이 문제는 차수가 높죠. 고차식에 대해서는 그렇게 풀지 않고 어떻게 풀 거냐면, 우리가 오른쪽 우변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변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항에서 여기에서 A10만 남으려면 x 플러스 1의 10제곱 이 부분이 1이 돼버리면 A10만 남는 꼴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이 부분을 10 만들자는 겁니다. 아니, 1을 만들자는 거죠. 그렇죠? 이 부분을 1. 마찬가지로 이 부분도 1. 이 부분도 1. X 플러스 1이 들어있는 부분은 전부 다 1을 만들어 버리면 우리가 우변에 문제에서 요구하는 A0부터 A10까지의 합의 꼴로 바뀐다는 거죠. 그걸 그럼 어떻게 할 거냐? x에다가 0을 대입하면 x 플러스 1이 1이 되는 거죠. 이걸 생각해낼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충분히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다항식 fx의 모든 항의 계수의 합을 구할 때 우리가 어떻게 했나요? x에다가 1을 대입했죠. x에다 1을 대입함으로써 x가 들어있는 부분은 1이 되고 그 앞에 있는 계수만 남는 그런 형태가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걸 이용할 때 우리가 x는 1을 대입했다. 여기에 힌트를 얻으면 아하, 우변에 있는 요 x 플러스 1 부분을 전부 다 1로 만들면 문제에서 요구하는 A0부터 A10까지 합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럼 문제 다 푼 거죠. 그렇죠? 그래서 주어진 식에, 주어진 항등식에 x는 0을 대입을 하면, 자, 우변은 어떻게 되냐면 우변은 A0 더하기 A1 더하기 A10까지 되고 좌변은 여기다 0을 더하는 거니까 1의 5제곱 1이 되네요. 그렇죠? 그래서 문제 다 풀었습니다. 따라서 이 문제의 답은 2번입니다.